안녕하세요. 이 시간에는 2022년 8월 출산택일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8월은 무더위로 인해 임부들에게 어려움이 가중되는 시기일 것입니다. 각별한 주의를 기울여 마지막까지 건강관리 잘하시길 바랍니다. 8월 출산택일에 대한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2022년 8월은 임인년 무신월입니다. 첫째, 지지에서 인신충 출현입니다. 따라서 혁명가의 탄생이 가능한 달입니다. 21세기 중후반 대한민국의 무게를 감당하고 미래를 향해 돌진할 인물의 출현을 예고한 달입니다. 과거에는 출산택일이 불가능하였으니 박정희, 이병철, 정주영, 김대중, 김영삼 등과 같은 한 시대의 인물은 우연의 일치로 출생하였습니다. 그러나 출산택일이 가능한 현재는 인물을 기획할 수 있는 시대입니다. 만약 우연이나 의도적 택일에 의해서 일시에서 사회충을 형성할 경우 혁명적 성향을 지닌 인물이 태어날 수 있습니다. 둘째, 연월에서 간지가 음이 없고 모두 양입니다. 따라서 일시의 선택에 따라 양팔통이 나올 수 있으니 유념이 필요합니다. 여아라면 현대시대의 큰 무리는 아니고 활발한 사회생활을 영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남아의 경우 과도한 활동성을 보이거나 자기 개성이 너무 강할 가능성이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셋째, 남아의 경우 해외 이동성이 강한 특징이 있습니다. 대운을 보면 남아가 성장하여 국내에서 활동하는데 답답함을 크게 느끼는 흐름입니다. 남아의 경우 적극적 해외 개척을 추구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넷째, 여아의 경우는 적극적 사회생활이 가능한 흐름입니다. 대운이 밝은 대낮으로 활동에 적합한 점이 매우 긍정적입니다. 남아에 비해 해외 이동보다는 국내 활동에 만족하는 경향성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섯째, 직업적으로 문제 해결성이나 이동성이 큰 편입니다. 군인, 검찰, 경찰, 세무, 정부 등 권력성 공직에 임용이 가능합니다. 사기업으로 언론사, 대기업 등의 입사가 가능합니다. 여섯째, 일주가 체력이 강하게 일자를 선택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무리 휘황찬란한 관우의 청룡원 월도를 양손에 쥐었다 하더라도 그 무게가 18kg에 육박하니 그것을 자유자재로 휘두를 수 있는 기본 용력이 없으면 보검은 무용지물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상 8월 출산택일의 기본 특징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자연분만이 아니라 택일을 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적극적으로 자녀에게 조금이라도 더 유리한 삶이 보장될 수 있는 날짜를 선택하길 바랍니다. 아무쪼록 8월의 임부들께서 향후 인생의 무게를 감당할 수 있는 건강한 자녀를 출생하기를 기원합니다. 만약 수술 가능 기간에 대한 출산택일 희망시는 신청서, 양식을 참고하시어 문의 바랍니다.